자, 우리 엔켐주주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유프로입니다. 자, 여러분들 주말 중에 영상을 한번 더 다시 준비를 해봅니다. 웬만하면 개장 전에 좀 시청을 하셨으면 좋겠어서 이 영상은 이제 일요일날 다시 한번 좀 추가적으로 업로드를 해서 최대한 많은 분들이 좀 확인하실 수 있게끔 좀 준비를 해보려고 하는데, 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중국 시장 공략에 대한 가속화 내용도 있고, 그리고 이제 미국 쪽에서도 지금 이제 전해액 점유율이 또 굉장히 좀 높아졌기 때문에 엔켐에 또 굉장히 중요한 훈풍들이 불만한 소식들이 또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오늘 영상 같은 경우는 제가 일부러 추가적으로 제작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제 개장을 했을 때 어떤 부분들이 가장 먼저 이제 효과를 좀 볼 것이냐에 됐을 때 외부적인 요소도 지금 무시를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께서 사실 이 부분도 좀 먼저 보시면 좋아요. 여러분들, 이 금리 인하 가능성에 대한 얘기가 미국 파월 의장에서 다시 한번 파월 의장이 이야기를 좀 하게 됐죠. 그러면서 이게 지금 실제로 오늘 오전 8월 23일 토요일 오늘 오전에 나온 보도인데, 지금 뉴욕 증시가 일제히 대상승을 했고요. 지금 다우지수 같은 경우는 뭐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했습니다. 이 파월 의장의 금리 인하 시사에 대한 내용 때문에 호재 반영이 됐는데, 실질적으로는 어제 저녁에 있었던 얘기예요. 그렇다 보니까 이게 미국장을 보게 되면 지금 뭐 해외 증시 자체는 우리나라 지수가 쉬는 동안에 지금 다 같이 이렇게 또 빨간불, 지금 이제 환율 같은 경우도 자리를 좀 찾아가고 있고 지금 이런 부분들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좀 쉬고 있는 우리나라 주말이랑 겹쳐서 그렇지, 뭐 다음 주 개장을 하게 되면 이번 8월 4주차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은 흐름을 좀 가져가면서 또 이제 시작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확실하게 좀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사실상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8월 4주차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이 8월 원래 같은 경우는 여기 8월 1일이 있기 때문에 여기가 1, 2, 3, 4주차예요. 그래서 원래는 5주차라고 말씀드린 게 맞거든요. 근데 제가 왜 4주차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이 8월 1일 같은 경우는 지난 7월의 마지막 주봉을 찍었습니다. 그러니까 주봉을 좀 잠깐 보시게 되면 이 8월 같은 경우는 지금 캔들이 3개밖에 없죠. 그러니까 다음 주 시작하게 되면은 이제 새로운 주봉을 만들게 될 텐데 8월 1일의 마감 같은 경우는 지난 7월의 마감 주봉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이번 8월 4주차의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새로운 주봉을 찍으면서 또 이 8월에 마감을 하는 주차기 때문에 더더욱이나 이 가격적인 측면에서부터 어떤 재료가 또 같이 엮이게 되는지, 어떤 호재들이 엮이게 되는지 분명히 봐야 돼요. 그래서 개별적인 이슈도 당연히 봐야겠죠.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SK온이, 이거 단독 보도입니다. SK온이 이거 지난주 금요일 나왔던 보도인데, SK온이 이제 조지아의 ESS용 LFP 라인을 배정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수척 원대 수주에 지금 임박을 했다라고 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어차피 지금 미국에서 ESS 수요가 굉장히 급증을 하고 있고, 뭐 시장 자체가 이제 2차전지 업종 자체가 다 LFP 쪽으로 좀 주목을 하고 있는 것 자체는 맞는데, 중요한 건 지금 조지아 공장에 라인 배정을 받았죠. 이 조지아 공장에 대한 부분은 여러분들 지금 진짜 좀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야 되는 게 지금 이 엔켐이 결국에는 ESS 수요 급증에 LFP 전해액 주도권 경쟁에서도 지금 제대로 합류를 했다라는 보도 자체가 이미 8월부터 계속해서 나오고 있었고, 이 지금 북미부터 시작해서 중국 중심으로 지금 이 LFP 전해액 공급 본격화에 대한 이야기는 이미 계속해서 나오고 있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께서 진짜 확실하게 좀 이렇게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되는 게 뭐냐면, 지금 이제 엔켐 같은 경우는 사실 지난 2019년부터 미국 조지아주의 공장을 이미 설립을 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가동률에 대한 이야기들도 굉장히 많이 있기는 하지만 실질적으로 미국에서 지금 이거에 대한 가동률이 올라가게 되면 엔켐의 주가 상승은 뭐 거의 보장성이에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좋은 소식이 맞거든요. 이번 SK온에 대한 이 소식 같은 경우는요. 그러니까 지금 사실상 미국 공장에서도 엔켐이 지금 좋은 호재를 지금 이제 바로 눈앞에 둘 수밖에 없는 상황이 지금 현실적으로 지금 놓여져 있는 상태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이제 엔켐 같은 경우 사실 이 중국 쪽에도 지금 이 전해액 시장 자체에 굉장히 진출을 확실하게 하면서 시장 확대가 또 굉장히 적극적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S볼트의 6,800만 톤 규모, 이제 6,800톤 규모의 전해액 공급한다는 얘기도 이미 전부터 나오고 있었고, 그리고 또 금요일에 나왔었던 보도죠. 중국 시장 공략 가속화 얘기 계속 나오는 거 보면 이 중치신능에도 지금 전해액 공급 계약 계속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계속해서 좋은 호재들은 굉장히 많은데 이번 8월 기점으로 다 나왔었던 호재인데 뭔가 지금 이렇게 속 시원하게 가주지는 못하고 약간의 조정 국면에 지금 들어와 있기는 하거든요. 그러니까 결론부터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이 위치 자체가요, 사실상 여러분들이 바닥이 여기다, 바닥이 여기다 이런 얘기를 하지만 그게 지금 여기에 와 있으니까 여기가 바닥이라고 하지 어떻게 이거 결과론적으로 이렇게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진짜 바닥 같은 경우는 보통 이 주가를 이렇게 이런 흐름을 봤을 때 약간 올라와 있죠. 그러니까 진짜 바닥은요, 여기를 바닥이라고 하지 않고요, 고개를 살짝 들어 올렸을 때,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뭔가 어떤 매매 타점을 좀 공략하기 좋은 위치가 오게 되면 그 구간을 보통 바닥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때부터는요, 어차피 호재는 많아요. 어차피 호재는 너무 많고 좋은 소식들은 지금 너무너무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요런 와중에 실제로 이제 우리보다 더 많은 자금을 운영하는 그 큰 손들이 돈을 언제 들이붓느냐를 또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좀 드리는 게, 오정강 대표이사의 지분 구조를 보시게 되면 우리 엔캠 아래 중앙첨단 소재 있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중앙첨단 소재를 매매를 하셔라 뭐 이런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이 지분 구조 자체로 봤을 때 오정강 대표이사가 보유하고 있는 회사는 엔캠과 아틀라스 8000 이 두 개예요, 여러분들. 뭐 다른 법인들도 있긴 하지만 대표적으로 이 두 개란 말이에요. 근데 엔캠이랑 아틀라스 8000이 보유하고 있는 지분을 갖고 있는 회사가 중앙첨단 소재란 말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광무도 같이 껴있는데 광무는 아틀라스 8000이 보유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틀라스 8000 어차피 오정강이거든요. 그러니까 오정강이 보유하고 있는 게 중앙첨단 소재도 있기 때문에 제가 중앙첨단 소재를 꼭 같이 보셔야 돼서 제가 채널에서 중앙첨단 소재로 별도로 지금 계속해서 다루고 있죠. 중앙첨단 소재, 중앙첨단 소재 계속해서 같이 다루고 있기도 하고, 네이버에다가 중앙첨단 소재 검색해 보셔도 방금 전에 제가 자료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광무, 엔캠, 아틀라스 8000이 이런 식으로 보유 지분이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주요 주주 이게 오정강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엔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방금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번 8월 4주차, 네 번째 주봉이 찍히는 8월 4주차를 여러분들 주목을 하셔야 된다. 그리고 8월 4주차가 시작되는 첫 번째 거래일 같은 경우는 뭐 지금 외부적인 요인이기는 하지만 금리 인하 시사에 대한 얘기도 있었기 때문에 시장 자체가 일단은 훈풍이 좀 불어올 수 있는 가능성이 안 그래도 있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4주차 강조를 제가 지금 왜 드리냐면 중앙첨단 소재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여러분 공시를 보시면은 중앙첨단 소재 공시 잠시만 볼게요. 중앙첨단 소재 얘기를 제가 왜 자꾸 하냐면 중앙첨단 소재가 이번 8월 29일 있죠. 8월 29일 여러분들 다음 4주차 다음 주 금요일입니다. 8월 29일 날 이 100억에 대한 제3자 배정 유상증자 납입이 들어와요. 여러분들 납입이. 그러니까 그 납입이 원래 6월 30일이었거든요. 더 쉽게 말씀을 드리면 원래 4월 14일 날 올라왔었던 최초 결정됐을 때는 5월 15일 날 원래 납입을 하기로 했었는데 그때 6월 30일로 미뤘어요. 근데 6월 30일로 미뤘던 거를 또 미룬 게 8월 29일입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은 못 밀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번에는 돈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럼 중앙첨단 소재에 돈이 들어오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쪽에 훈풍이 불게 되면 엔켐 같은 경우도 수혜를 보통은 받아요, 여러분들. 근데 요것만 호재예요? 이것만 호재가 아니고 방금 전에 쭉 말씀드렸죠. 뭐 금리 인하부터 시작해서 지금 조지아 공장에 SK온이 뭐 수천억 원대 수주 임박 완전 다가온 부분도 마찬가지고 중국 쪽에 지금 공급 계약 나오고 있는 것도 마찬가지고 이런 식으로 좀 좋은 소식들이 너무 많이 있다 보니까 엔켐 주주분들 같은 경우는 사실 다음 주차 이 4주차를 대비하는 부분에 있어서 충분한 시드 마련을 먼저 하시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왜냐면은 그럼 나 물 타도 되겠네, 월요일 날 바로 풀매수 박아야겠다 라고 하시는 것도 어려워요. 왜냐면은 개장했을 때 지금 주말 중에 뭔가 다른 특이사항이 만약에 있으면 모르겠는데 만약에 별다른 특이사항이 없으면은 일단은 조금 좋은 흐름을 가져갈 가능성이 훨씬 높거든요. 가능성으로 봤을 때. 근데 괜히 외부적인 요인으로 잠깐 말아 올렸을 때 괜히 들어갔다가 약간의 조정 들어왔다가 다시 가게 되면 이런 걸 여러분들이 못 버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음 4주차 기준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지금 너무 많은 상황이라서 그걸 여러분들께 제가 확실하게 좀 말씀을 드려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제가 지난 5월 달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었던 게 갤럭시 카메라 모듈 관련해서 뭐 MC넥스, 나무가, 캠시 뭐 이런 종목들이 있어요. 근데 요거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매수를 하라는 게 아니라 지난 5월 기준으로 삼성전자가 갤럭시가 판매가 잘 되면서 갤럭시의 카메라 모듈 공급하는 얘네들이 흐름이 좋았었단 말이에요. 그때 당시에 5월 당시에. 근데 5월 얘기는 접어두고 지금 8월이 됐잖아요. 근데 이번 8월 18일이 됐는데 카메라 모듈 납품을 하는 얘네들 중에 누구는 좋고 누구는 안 좋고 뭐 이런 이야기들이 갑자기 나오게 된 겁니다. 8월 18일 기준으로. 8월 18일 여러분들 이번 8월 3주차 월요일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때 내용을 자세히 보시면 이제 삼성 스마트폰에다가 공급하는 애들이 누구는 적자고 누구는 흑자고 이러다가 한 군데만 흑자인 거예요. 딱 한 기업만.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이게 수급 자체가 한쪽으로 몰려요. 여러분들 분위기상 보통 그래요.
그래서 코아시아 CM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자세히 말씀을 드리기에 앞서서 실적을 봤죠. 근데 이미 8월 13일 기준으로 8월 18일 날 제 해당 보도가 나오기 그 전주부터 해서 이미 흑자 전환 성공에 대한 이야기가 이미 그 전부터 나왔었더라고요. 그래서 코아시아 CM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왜 이제 말씀을 드리냐면, 코아시아 CM을 제가 지난 8월 18일 기준으로 말씀을 한번 드렸었어요. 이게 여러분들 제가 쭉 뒤로 당겨가지고 좀 보여드릴게요. 이게 제가 지난 이것도 일부러 움직이는 화면으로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들 이게 뭐 또 이거 시간 같은 거 조작했다고 또 생각을 하실까요? 일부러 이렇게 움직이는 화면으로 좀, 이거 진짜 움직인 진짜입니다. 제가 진짜 이번 8월 18일 기준으로 코아시아 CM을 680원 부근에다가 잡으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8월 18일 이날이에요. 이날 8월 18일. 8월 18일이 이날인데 680원 여러분들 딱 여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다가 잡아놨죠. 이게 8월 18일 기준으로 680원. 그러니까 여러분들 8월 매집 지속적으로 대기 바란다는 말씀을 제가 왜 드리냐면 4주차 기준으로 급등색도 하나 더 나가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것도 지금 이렇게 상한가 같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680원에 지금 잡아놓은 게 보시는 것처럼 단 며칠 만에 966원까지 갔죠. 지금 현재 종가 기준으로. 근데 8월 4주차 기준으로 이거 하나 더 나가야 돼요, 여러분들. 지금 요거 제가 여러분들한테 종목 공개를 아직 못 해드리고 있는데, 제가 이번 주말 동안에만 딱 집계를 해서 다음 주 중에 진짜 어차피 엔캠도 마찬가지고 중앙첨단 소재도 마찬가지고 흐름을 좋게 가져갈 가능성이 지금 너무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다음 주 중에 제가 추가로 매집할 종목 이런 식으로 완전 초급등하는 것들 있죠. 이런 식으로 제가 나갔던 거 다음 거 하나 더 나가니까 제가 이거 여러분들 돈을 받지는 않습니다. 완전 무료로 지금 보내드리고 있고, 제가 뭐 텔레그램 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저한테 뭐 이제 문자 보내실 필요도 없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저희 채널을 구독을 하신 분들한테 그냥 무료로 알림으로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보고 계시는 영상 댓글창에다가 제가 적어 놓을 겁니다. 댓글창에 보시면은 여기 이런 식으로 링크를 좀 하나 만들어 놨거든요. 이거 링크 들어가시게 되면은 이제 그 뒤 이런 화면이 나와요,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이런 화면, 구독자 인증하기라고 해서 8월로 제가 만들어 놨는데, 이 저희 채널을 구독을 누르셨냐는 질문에 네, 구독자입니다. 요것만 클릭해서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8월 달에 이미 하신 분들은 두 번 제출을 하시면은 이게 중복 집계로 해서 삭제가 될 수 있으니까 지난 7월 달에 하셨던 분들, 뭐 6월 달에 하셨던 분들, 일전에 하셨던 분들은 제가 개인정보를 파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8월에 다시 제출해 주시면 되고, 8월에 하셨던 분들은 다시 안 하셔도 돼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래서 요거 댓글창에 있는 거 이거 이용하셔가지고 구독자 인증만 좀 해주시면 100% 무료로, 만약에 유프로가 금전적인 요구하면 돈 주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어차피 저도 정규반을 운영을 하고는 있지만 여러분들한테 일단적으로는 무료로 먼저 알려드려야지 뭐 그 뒤에 여러분들께서도 관심을 가져주실 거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이렇게 좀 바로 수익 볼 수 있는 것들 몇 가지는 좀 말씀드릴 수 있게끔 준비가 잘 되어 있으니까, 엔캠 주주분들 같은 경우는 어차피 또 제가 이렇게 적극적으로 또 이렇게 준비한 부분인 것만큼 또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일부러 오늘 구독 버튼에 대한 이 이제 부탁, 좋아요 눌러달라는 부탁, 일부러 영상 뒤편에서 말씀을 좀 드리는 거니까 아직까지 영상 끄지 않고 시청하고 계시다면 요것만 좀 눌러주시고 구독을 눌러주셨다라는 그 혜택으로서 방금 전에 보셨던 것처럼 이런 많은 정보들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여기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주말도 잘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